자, 썬더 좀 하겠습니다. 썬더 한 시간 정도만 잡고, 한 시간 정도만 잡고 포스냅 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이 썬더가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썬더야 나와줘. 음, 아, 나 치과 가야겠다. 어금니 아프다. 충치 생긴 것 같아. 틀니 끼자고? 네가 해줄 거야? 틀니? 아성아, 네가 틀니 사줄 거냐고. 네가 사줄 거냐고. 응? 투수 어금니도 부수더니 본인 어금니도 부숴버리네? 내가 언제 네 어금니 부쉈어? 진짜 어금니 부서지고 싶냐? <laughs> 진짜 네 어금니 부서지고 싶냐고. 야, 어금니 한번 깨져볼래? 아! 어쩜 투표로 했을 때 어쩜 그래? 다들? 여러분, 내가 근데 진실을 알려줄까요? 내가 진짜 진실을 알려줄게. 투표에서 이로치 썬더나 잡으라고 한 사람들이 많았잖아. 근데 놀랍게도 가장 최근에 썬더 잡으면서 잡은 이로치 일곱 마리 소개하는 영상에서 구독자가 열 명인가 빠졌어요. <laughs> 이게 당신들의 이중성이야. 그러니까 그냥 영상은 안 보고 어? 이 사람 하나 고통받는 걸 보려 그러나 봐. 그냥 그거야. 이 끼얼균이라는 아저씨 고생하는 게 보고 싶은 거지. 그저 고생. 거기 투표한 애들 중에서 어? 그거 영상 안 본 애들이 내가 봤을 때는 한 절반 넘어 진짜. 어, 썬더나 잡으라고 하고선 내가 뭐 막상 이로치 영상 올리면 안 봐. 그런 아이들이 태반이에요. 그거 그리고 투표 왜 올렸는지 알죠 여러분? 요새 왜 그렇게 유튜버들이 투표 올리는지 여러분 다들 알잖아요. 그냥 올린 거예요. <laughs> 아, 알고리즘 좀 타볼까? 하고선 그냥 올린 거지. 어? 그런 거지. 근데 저는 예전부터 포켓몬스터 다음 이로치 같은 거 다 이제 투표로 했었잖아요. 그때나 좀 띄워주지. 어? 그때나 좀 띄워주지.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. 오늘도 썬더는 짧게 한 시간만 합니다. 네. 얼다바람이 있어도 조금 거시기 한데? 아, 이름님 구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님들 어린이날 뭐 하냐고! 포켓몬 스냅 사라고. 어? 포, 포스냅 사라 이 말이야. 갓겜이라고. 형 그럼 나 내일 선물 줘. 음. 오늘 구독했지? 그래서 욕 안 한다. 오늘 구독해서. <laughs> 구독을 안 한 채 그런 채팅을 싸질렀다가는 쌍욕을 먹었을 것이야. 어린이날 스냅 사느니 차라리 카메라를 사지? 예. 카메라가 무슨 동네 문구점에서 파는 그런 장난감인 줄 아니?
카메라가 무슨 뭐 어? 그냥 뚝딱뚝딱 하면 나오는 줄 알아? 썬더 모이요? 얘가 그래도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도 전설 포켓몬인데 모이 쪼아먹고 살진 않겠지. 캐노로우 같은 애들 잡아먹겠지. 공원에서 껴끼님 같은 할부지들한테 모이 얻어먹고 삽니다. 음... 아 근데 참, 아, 난 비둘기가 너무 싫어. 비둘기 옛날에 우리 집 에어컨 실외기에다가 둥지 튼 얘기 해준 적 있죠. 아 진짜 징그럽고 진짜 더러워요 진짜. 원래 보통 새끼들은 귀엽잖아. 무슨 동물이들 간에 새끼들은 다 귀엽거든? 비둘기는 새끼부터 진짜 극혐이야 진짜. 어쩜 그렇게 생겼지? 차라리 쥐가 더 귀... 아 쥐는 귀엽잖아 솔직히. 끼얼균 어릴 때 귀여웠냐고? 어릴 때 장난 아니었지. 너무 귀여웠지. 곤충 중에 개극혐을 고른다면? 다요. 전부. 모든 거. 후원 감사합니다.
이거 제가 샀어요. 저는 이거. 저 실제로 있어요. 지금 저 선수 이름이 지금 저 사람이 리키 아이슬러라고 하는 실제 스케이터를 모델링을 한 거예요.
음, 후원 감사합니다. 어! 아! 나왔어요! 나왔어요! 야, 거다이맥스 오롱털 이로치로 떴습니다. 와, 오랜만에 오랜만에 나왔어요. 야, 오롱털 좀 갖고 싶었는데. 오롱털은 진짜 색깔이 너무 잘 나왔어, 이로치가. 인정하시죠? 와, 미쳤다리. 고, 고맙습니다. 와, 오, 아, 생각보다 키가 작네? 되게 클 줄 알았는데. 와, 진짜 어깨 깡패 그 자체. 어, 되게 별로다 너. 야, 어깨 깡패 미쳤다리. 와, 어깨 깡패. 어, <laughs> 웃는 거 뭐야? 우와, 오, 오, 팔이 약간 그거 같아요. 베놈 아세요? 베놈? 어, 손으로 근데 저기로 쥐는 거 맞아? 손목으로 잡는 거 맞아? 이런 거 신경 안 써, 겜프릭? 반다이를 보라고! 포켓몬 스냅 반다이를 보라고! 이거 맞아? 이거 맞냐고! 웃고 있으니까 봐준다. 웃는 얼굴에 침을 뱉을 순 없잖아? 적당히 먹네. 와, 색깔 봐. 진짜 멋있다. 어, 저리 치워. 어, <laughs> 얘 약간 근데 좀 진격의 거인 닮은 것 같기도 해. 진격의 거인 느낌도 좀 나고 조금 약간 그런 뭐랄까 그로테스크한 느낌이라 그러나 이거를? 좀 그러네. 어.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마리 나왔어요. 미띵. 썬더 칠십팔 마리 잡는 동안에 이로치가 여덟 마리가 나왔다 이 말이야. 홍삼 먹을까? 누나가 홍삼 사왔는데. 홍삼 음료라고, 이거 뭐라고 하지? 홍삼 엑기스? 홍삼 한번 먹어볼까? 나도 뭐 찾아서 먹진 않는데 가지고 왔어. 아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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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이로치 폴리곤! 이로치 폴리곤! <laughs> 뭐야! 썬더 빼고 다 나온다. 이로치 폴리곤! 아니 근데 만약에 실제로라도 만약에 저 유튜버분이 저 유튜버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예전에 혹시 방송하면서 시청자들이랑 교환을 했던 것 중에 에딧이 있을 수도 있다. 그럴 수 있잖아. 이게 방송을 하시던 분이니까 시청자랑 이렇게 교환을 하다가 그 예전에 있었던 게 지금 알고리즘에 걸렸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분명히 말했다시피 이분은 조금 특이한 상황이잖아. 대회에 참가를 했던 이슈가 있고 그 이후로 대회를 퇴출당하고 기기 밴까지 먹은 상황이니까 기기 밴인지 뭐 계정 밴인지는 모르겠어요. 계정 밴일 거야. 포켓몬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어, 포켓몬만 안 되시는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만약 그런 거면은 그런 거다라고 설명을 해줘야지. 아, 대회 때 부모 이름을 그걸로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전에 받았던 어, 교환에서 받았던 게 문제였구나. 앞으로 교환을 할 때 조심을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사유를 설명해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어? 아, 참 진짜 답답해요 진짜. 음, 설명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거는. 뱅크로 옮겨서 걸린 거. 아니 그러면은 아니 그렇게라도 설명을 해줘야 된다니까. 아, 뱅크, 포켓몬 홈 이것 때문에 그건 거구나. 그러면 이제 알 거 아니야 사람들이. 아, 이상한 건 절대 받지 말아야지 이렇게 할 거 아니야. 아, 뱅크면 옛날 거 말하는 거구나. 어, 뭐 그렇게 해도 그렇고 뭐가 됐든 간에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부모 때문인지 부모 닉네임 때문인지 아니면 뭐 그것 때문인지. 내가 저런 상황이 된다? 내 이로치 백오십 마리쯤 되는 것 같은데 백육십 마리 이쯤 되는 것 같은데 하, 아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일 것 같아. 이거 씨, 나도 뭐 밴 돼 있는 거 아니야? 나 이따가 포켓몬 홈 들어가 봐야겠다. 아니 좀 불안해져. 주기적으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내가 인터넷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아, 내 거 잘 살아있는 거 맞지? 이러면서 확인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래. 뭐 근데 저분은 제가 봤을 때는 내가 게임프리크 포켓몬 코리아 입장이었으면은 그냥 그거 같아. 어버이 이름이 약간 좀 부적격하다. 아 근데 그리고 어버이 이름이 부적격하면은 최소한 바꿀 수 있게라도 해주든가. <laughs> 어? 안 그래? 아, 바꿀 수 있게 해주든가. 아, 나 진짜. 애시당초에 그렇게 못 만들게 하든가. 애시당초에 그렇게 못 만들게 하든가. 이런 시스템 있잖아. 만약에 뭐 부적합한 닉네임이야. 근데 좀 시간이 질러서 뭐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것 때문에 부적합한 닉네임의 가지수가 더 늘어났어. 그러면은 간단하게 뭐 지우, 철수, 미애 이런 걸로 바꿀 수 있게 기본 기본 닉네임 있잖아. 그걸로 바꾸면 되잖아. 강제로. 에딧이 문제요? 이 모든 것의 원인은 에딧 탓이기는 해. 사실. 어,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의 이유는 에딧이 문제기는 해. 어, 그건 팩트지.
<laughs> 그냥 안 하면 되잖아, edit. 어? 아, 참, 난 솔직히 모르겠어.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아, 왜 그냥 그냥 하지 뭘 그걸 다 뜯어, 뜯어내가지고 막 그렇게 해. 정답, 그냥 포켓몬을 안 하면 된다? 이런 영상 나도 만들고 싶지 않다니까. 이런 영상 만들어봐야 솔직히 내가 내 살 깎아먹는 거지. 아, 진짜 포켓몬 더럽네. 진짜 접어야겠다. 아니면 포켓몬 그지 같네. 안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유발하게 하는 유튜브를 내가 만드는 건데, 기본적으로 소비자가 물건을 사서 제대로 잘 쓰고 있는데 말도 없이 그렇게 해버리는 게 어딨어. 뭐 랭배 하시는 분들은 edit 쓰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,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난 좀 강경하게 조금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, edit은. 그러니까 하다못해, 그러니까 그거 그런 얘기가 있잖아. 내가 내 기기 내가 분해해서 내가 커펌해서 이렇게 쓰겠다는데 니들이 뭔 상관이냐. 오케이, 좋다 이거야. 그러면 그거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 안 되지. 인터넷 안 쓰는 부텐도로다가 edit, edit몬을 만들어서 본인 주 텐도에다가 edit몬을 옮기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지. 그건 맞지 않나? 근데 다들 아름아름 그렇게 하잖아요. 다들 그냥 edit몬 구해서 하고 직접 만들어서도 하고, 시스템상에 걸리지만 않으면 괜찮아 라는 생각으로 그냥 하고. 제가 만약에 밴당했었으면 저는 진짜 찾아갔어요. <laughs> 전 찾아갔고, 솔직히 edit 안 하고 실전을 많이 뽑는 게 너무 빡세서 그래? 근데 그거는 그냥 받아들여야 돼. 이 게임이 그렇게 만들어진 설계야. 이 게임 설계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. 힘들게 돼 있어. 버튼 하나 똑딱 누른다고 나오게끔 돼 있는 게임이 아니라고. 그렇잖아. 근데 왜 그렇게 하는 거야? 불편한 거 감수하고 해야지. 아니 봐봐요. 디아블로 알피지 게임 봐봐. 디아블로에서 나 그냥 아 어차피 다들 솔직히 말해서 챕터 쓰리 메피스토 잡을 때 그냥 구십구 레벨 다 찍고선 메피스토 잡이용으로 만들잖아. 아 근데 구십구 만들기 귀찮은데? 그냥 edit으로 해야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버튼 하나 뚝 눌러서 만드는 게 그게 말이 되냐고. 와우! 겜프릭과 포켓몬 코리아를 욕하는데 <laughs> 와우! 로젤리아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 와중에 감사하고요, 게임프리크 이로치 주셔서. <laughs> 아 근데 이건 까는 게 아니에요. 솔직히 게임프리크와 포코를 까는 게 아니라 이거는 좀 개선할 건 개선하자 이거지. 말이 안 돼. 개선할 건 개선하자 이거지. 개뜬금없네. <laughs> 뭐 이런 얘기 하면은 또 이거 당연히 뭐 포켓몬 뭐 포켓몬스터라는 아이피 빨로다가 그냥 먹고 사는 회사니까 게임 대충 해도 괜찮지 뭐 이렇게 뭐 어쩌겠어 그 회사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아이, 그냥 받아들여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어찌됐든 간에 내가 돈을 지불하고 산 게임인데 온라인 서비스까지 돈을 지불하고 쓰는 게임인데 이걸 아무 이유 없이 이용 금지를 당했다? 이거는 말이 안 되지. 말이 안 되는 거야. 로젤리아 같이 구경합시다. 아 되게 조그맣네?
엄청 작구나. 얘는 단일 개체야? 진화를 안 하나? 동수 검은 장미같이 생겼네. 진화해? 로즈레이드로 진화해? 그래? 아, 꼬몽울에서 진화하는 거야? 꼬몽울, 로젤리아, 로즈레이드. 아, 로즈레이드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났어. 진화까지 시켜보자고. 양배추 같기도 하고 장미나 꽃 이런 게 아니라. 와! 응원단이다, 응원단. 오. 발로 차, 이거 주먹으로 칠 것 같지 않아? 오! <laughs> 어, 뭐야. 뭐 청소기 같은 거였나? <laughs> 화낸다. <laughs> 어, 화내네. 손 허리에 쥐는 되는 거 봐라. 짜잔. 로젤리아는 로즈레이드로 진화했습니다. 얘 근데 암컷이야 수컷이야? 오, 젠틀 그 자체. 어, 암컷이당. 얘는 암컷 비율이 더 높은 앤가? 어, 나루토 뜀박질. 어, 회오리치기. 또 손에 올리네. <laughs> 어, 카레, 카레 먹이자. 어? 어떻게 또 한번 먹어봤다고 또 어? 맛있는 줄 알고 오네. 역시 약간 청국장과 같은 느낌인 거지. 역한데 먹을만해. 손을 아까 얹었는데 얘? 오, 팔짱 끼네. 확실히 한번 먹어봤다고 이제 잘 먹네. <laughs> 오늘은 나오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뭐 뭐든 한 마리는 나오겠지. 일반 몹이라도 하나 나오겠지. 그동안 너무 안일했어. 언젠간 나오겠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썬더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서태지 컴백님들 봤음? <laughs> 아, 걔 옛날 사람 같다. 그만해야지. 어! 와! 이로치다 이거! 나왔어! <laughs> 드디어 나왔다!
아하하하! 개 같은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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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나왔어, 드디어 나왔어, 드디어 오늘 방송 여섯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드디어, 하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거 나눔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미 있는 거라서. 그리고 이 정도로 딴 얘기 했으면은 슬슬 나올 때 됐는데, 원래 포켓몬이랑 관련 없는 얘기 해야 <laughs> 잘 나오는데 더럽게 안 나오네. 어... 자, 백칠십일 마리. 오! 마쉐이드 이로치 나왔습니다. 마쉐이드 이로치 오늘 그래도 하나 나왔네요. 하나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이번에 배팅이 걸려 있었어요. 여러분, 유카디엠님 계십니까? 잭팟 터진 거 축하드립니다. 결과 선택 이로치 나온다. 완료! 마쉐이드 이로치 나눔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... 제발. <laughs> 갔어요! 더할 것 같아.
여태까지 봐온 썬더 인성으로 봐선 오늘 썬더 없이 랭베 마블 갔으니까 오늘 나와줄 것 같아요.
그런가?
오늘 썬더 이로치 구원합니다.
아,
이거 flag임.
나왔으면 좋겠다.
무조건 나온다고?
나왔으면 좋겠다. 유튜브가 근데 뭐 요새 오늘 뭐 보니까 뭐 전면 유료화된다 뭐 이딴 이상한 루머가 돌고 있던데. 아니, 루머 같아요. 유튜브가 멍청이가 아닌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어. 일단 이제는 이제 유월 달부터인가? 열두 시 넘어서 유월이네. 이제는 그건 있어요. 그러니까 원래 구독자 천 명이랑 시청시간 몇 시간이더라? 사천 시간인가? 그게 있어야지 이제 수익 창출이 되는데, 그 수익 창출 계정이 아니더라도 이제 광고가 붙어요. 프리미엄 결제 유도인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래서 이제는 그거예요. 만약에 물의를 일으켰어. 그래서 죄송합니다 영상 찍어서 올려잖아? 거기에도 광고 달림. <laughs> 이 사람들 난리치겠지. 사과 영상에 광고를 붙이는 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난리치겠지. 근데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달린다. 어쩔 수 없이 달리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가 없다. 다행히 잡았네요. 이백십 트. 요새는 프리미엄으로 보니까 광고를 잘 못 보고 있기는 한데, 근데 이게 광, 이게 좀 광고를 보는 것도 조금 필요하기는 해. 내가 봤을 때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. 예전에 그 노님, 노님 그분도 응, 난 한국스 이걸로 되게 곤욕을 치르셨잖아요. 근데 본인이 프리미엄을 쓰시니까 몰랐던 거야, 사태의 심각성을. 프리미엄으로 보니까 자기는 광고가 안 뜨니까 몰랐던 거지, 그렇게 광고가 나왔던 걸. 약간 좀 그런 것을 떠나서 요즘 약간 트렌드가 조금 어느 정도 반영되는 느낌? 오! 아!
미친! 가! 나왔다. 이로치 썬더 나왔습니다. 아, 밤 열두 시 십오 분에 나왔어. 아, 이로치 썬더 나왔습니다. 아, 이로치, 이로치 썬더 나왔습니다. 야, 이 맛에 이로치 잡지. 어? 자, 여러분, 이로치 썬더입니다. 거의 한 두 달 걸린 것 같아요. 엄청나죠? 미친 녀석. 말 한번 걸어보니 부리가 진짜 뾰족하구나. 음, 휘파람 불어볼까? 어머나. 어, 정말 이 노란 치킨 때문에 너무 많이 고통받았습니다. 제가 또 색깔 차이가 별로 안 나서 레츠고 피카츄 버전에서 썬더를 가져왔어요. <laughs> 자, 뭐가 뭐가 이로치일까요? 예. 요 녀석이 일반이고요. 요 녀석이 이로치입니다. 조금 진해진 느낌이죠. 이제 육십 개 치킨에서 첫 번째 치킨 튀기면 나오는 색깔, 그리고 육십 번째 치킨 때 나오는 색깔. 육십 개 치킨, 마지막 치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요런, 요 정도의 차이. 어우, 짧고 강하게 때리네. 입으로 물어오지 않을까 싶은데. 아, 차네? 이게 공마다 이펙트가 다 다르다고 하는데 모르겠어. 그지 같은 놈. 뭐, 뭘 처먹여야 고통스러워할까? 떫은 맛? 이거 가자. 아, 드디어 나왔다. 씨. 아, 지긋지긋해. 근데 표정이 별로 없을 것 같지 않아? 눈만 찡그릴 것 같은데? 전기 발산하면 레전드. 그 정도의 그 디테일은 게임 프리크에게 기대하면 안 되겠지? 먹여봅시다. 카레. 어. <laughs> 그냥 승, 그냥 승질내네. 개노잼. 색깔 차이도 별로 없고 싫어하는 리액션도 개노잼. 거지 같은 썬더. 랭배 채용률 칠십 퍼센트. 적폐 그 자체. 아무튼 적폐 그 자체 썬더를 한 두 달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잡아봤습니다. 적폐 적폐 하지만 저 이로치 썬더 뽑았으니까 저도 랭배에서 사용할 겁니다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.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